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일이고요. 제가 올해 양봉 사 년 차에, 아, 올 봄까지는 내가 양봉 기술이 형편없었지만 지금은 양봉 기술도 많이 늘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난 사 년 동안 이충을 못했는데 이제 수동 이충을 내가 터득을 했어요. 그래서 수동 이충을 한 것도 지금 이제 수동 이충하는 방법을 터득은 했지만 숙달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첫날 이어 이십 개 정도 이충을 해가지고 실패를 했고, 그 다음에 둘째 날 또 이십 개 정도 이충을 했고, 요거 지금 오늘 삼 일째 되는 날 열어보는 겁니다. 이게 이충한 지 삼 일째 됐고, 어, 약 이십 개 정도 이충을 했는데 지금, 지금 보니까 세 개 성공을 했습니다. 비록 아주 성공률은 빈약하지만 제가 이 나이에 이제 내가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이거 이충은 못할 것이다 라는 생각만 하고 그동안에 이충할 생각을 하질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비싼 자동 이충기만 그것도 한두 개도 아니고 여러 개를 사가지고 여하튼간에 내가 자동 이충기는 결국 미친 짓이다 라는 것을 깨닫고 이제 자동 이충기는 다 집어 던져버리고 수동 이충을 해서 지금 성공을 한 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충한 지 삼 일째 되는 날 열어보니까 일단 세 개는 성공을 했고요. 물론 뭐 성공률로 봐서는 아주 빈약하지만 이충을 했다는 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게 이충을, 이게 이충을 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동안에 계속 변성황대로만 분봉을 시켰거든요. 요건 개미산 팔십오 퍼센트 원액을 투여했다. 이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제 투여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본 것은 내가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영상이고요. 그 영상을 촬영하기 전후, 이거는 이거 씨씨티비 영상을 보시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삼 일 전에 이충을 해놨던 벌통 뚜껑을 열고 이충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하려고 올라와서 보니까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오늘이 구월 사일이고요. 구월달 딱 들어서자마자 말벌이 그야말로 엄청나게 옵니다. 지금 여기 저 장수 말벌이 내가 이거 이제 그러니까 올해 내가 양봉 사 년을 하면서 이건 왜 이렇게 하느냐, 지금 말벌을 잡으면서 우리 벌도 몇 마리가 잡혔어요. 그러니까 요 파리채 손잡이로 그 말벌, 장수 말벌만 콕콕콕콕 찍어서 일단 뭐 죽이든지 졸도를 시켜놓고 다시 잠자리채를 뒤집으면은 우리 벌은 날라가잖아요. 그냥 파리채로 때리면 우리 벌도 죽으니까. 요렇게 하고 이제 이걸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뒤집으면은 말벌 떨어지고 우리 벌은 날라가고, 그래서 한 번 더 때려서 잡고, 지금 정신이 없어요. 장수 말벌, 등검은 말벌 아주 떼거지로 몰려오는데, 아마 지금 양봉하시는 분들 말벌 때문에 아마 굉장히 고생들 하실 겁니다. 여기는 더더군다나 내가 시원하라고 산속에다 양봉장을 지어가지고 이게 비살길이라고요. 내가 이놈 막 굴러뛰고 떼굴떼굴 굴르기도 하고 내가 별짓을 다 했어요. 잠깐 와가지고, 근데 처음에 이쪽으로 옮기고 나서는 하루에 한 오백 마리씩 잡았어요, 말벌을. 그 며칠간, 그러니까 이걸 내가 도로 내려갈까 생각을 했었다. 그렇게, 그렇게 말벌이 많이 오니 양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 하루에 한 오백 마리씩 한 이, 삼 일 잡고 났더니 그 뒤로는 이제 말벌이 오더라도 그렇게 많이는 안 오고 그냥 일반적으로 오는 정도의 그 말벌. 지금도 마찬가지. 우리 벌이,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가 막 파리채를 마구 휘둘러 가지고 우리 벌들을 건드리니까 이 뭐 말벌한테 당하고 나한테 화풀이 하는 거죠. 하루에 백 방씩 쏘였어요. 이게 나, 나는 하도 벌에 많이 쏘여서 잘 붙지를 않는데 얼-, 얼굴에 쏘이면 붙는단 말이야. 눈에 쏘이면 특히. 근데 붙지도 않아요. 하도 쏘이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내 요령이 생겨서 요 우리 벌 한두 마리 물어가더라도 우리 벌에 바짝 붙여 있는 벌은 이제 안 잡고 잡기 쉬운 것만 잡는 거예요. 조금 떨어져 있는 벌만. 우리 벌을 건드려 버리니까 내가 막 쏘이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내가 파리채를 왜 이렇게 하느냐. 눈에 막 와가지고 눈에서 이렇게 막 움직이는 날파리, 하루살이인지, 그러다가 눈 한번 깜빡하면 눈꺼풀 사이에 딱 끼어버리는 이 벼락 맞을 썩을, 아이고 정말 내가 막 뭐라고 할지 모르겠네. 우라통이 터지고 화가 나고 참 이거 저 말벌을 잡아야 되는데 눈에 그 날파리가 아른아른 계속 새가지고 아 그냥 파리채로 내 눈을 탁 때리고 그래. 그러니까 그 참 <laughs> 태어나도 그런, 그런 썩을, 어? 날파리로 태어나지 말아야지. 아이 지금 자 말벌을 지금 잡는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 말벌 뭐 하루 종일 잡을 수는 없으니까 자 올라와 가지고 이제 지금 내가 열어봤나 안 열어봤나, 아, 열어보는 겁니다. 지금 요 스마트폰으로 열어보는 거예요. 지금 아, 아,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면서 이제 벌통 뚜껑을 열고, 이게 삼 일 전에 이충을 한 거란 말이야. 이게 오 일 전에도 이충을 했고 사 일 전에도 이충을 했고 다른 개상에 넣어놨는데 다 실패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삼 일 전에 이충을 한 거 이제 처음으로 성공을 한 겁니다. 내가 양봉하는 기술은 터득을 했지만 아직 숙달이 안 돼서 매일 이십 개씩 연습을 한다고 그랬는데 삼 일 이충하고 그 뒤로는 이충을 못 했어요. 어제는 비가 와서 못 했고 오늘은 바빠서 못 했고, 이게 또 어디 나갔다가 늦게 들어왔어요. 그랬더니 뭐 또 어두워서 안 되는 거죠. 지금 요거, 요, 요게 이제 이거예요. 이게 요게, 아, 저기 그게 아까 씨씨티비를 보던 그 화면이 지금 이 화면을 보는 거예요. 이제 개포를 벗기고 이거 이제 계산군에다가 넣어놨으니까요.
자, 여기 이거는 개미산을 내가 투여를 했던 그 부직포 행주 잘라서 놓은 거고요. 이게 이제 화분떡을 그냥 올려줬었는데, 화분떡을 그냥 올려놓으니까 아주 손으로 만지면 손에도 묻고 이렇게 내검할 때 드러내기 나빠서 나는 화분떡 받침을 다 집어넣었어요. 지금 화분떡 받침 없이 화분떡만 넣어준 게 몇 통이 있는데 다 바꿀 겁니다. 화분떡 받침이 있어야 돼요. 자, 지금 아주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열어보는데 이충은 잘했어요. 내가 이충한 날 사진도 다 보여드렸고, 그런데 어쨌든 이, 이충을 하면서 유충이 죽었다는 얘기죠. 근데 세 개는 성공을 했고, 뭐, 이 프로스로 치면은 희박하지만 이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